처음에는 이게 시작을 흙길로 가다 보니까 휠체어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조금 두려움이 사실 있었거든요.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니까
이게 그래도 평지라서.
휠체어 가기가 괜찮아. 진짜 완전 하늘이랑 맞닿아 있는 것 같다, 여기는. 엄청 높다. 일상에서 좀 지쳐있는 사람들 다 그냥 잊고 마음 편하게 푹 쉬다 가고 싶다, 그치? 모아스토리와 함께 기획한 평창 무장애 여행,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어, 그러니까. <laughs> 양쪽 다 풀어야 되는지 몰랐어.
어머, 웬열.
양쪽 봐봐. 너무 예뻐.
아니, 그나저나 이거 물소리 너무 좋다.
새소리도.
음.
나는 한 십 년 만에 온 것 같은데?
니 덕에 온다, 니 덕에.
아. 여기가 이름이 월정사 전나무 숲길.
어, 이게 이쪽이 더 전나무구만? 여기 몇 분 코스야?
한 시간 정도?
한 시간 걷는 거야?
음.
어. 어머, 저 물 봐. 너무 좋다, 야.
어, 물 내려가는 것 봐. 엄청 시원하다.
저 봐, 저 돌이 보여. 아, 이 소리가 너무 좋네, 이 오디오 소리.
물소리?
어, 어디서 이런 얘기 들어, 진짜로.
아. 새소리, 물소리 들어보는 게 얼마만이야?
친구야? 괜찮아? 내려가는 거야?
아니, 괜찮아. 어.
힘들 때 말해라.
어. 사실 이렇게 편하게 보는 동네 친구인데 한 육 년 동안 정말 매일매일 만날 정도로 너무너무 가까운 친구이기도 하고 고민을 전혀 하지 않고 한 번에 어 그래 가자 이렇게 해준 친구기도 하고요.
그러니까 뭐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기는 그렇고, 저 친구는 그냥 제가 마음 계속 쓰이는 친구예요. 그냥 마음이 계속.
음, 그런 친구야. 음.
야, 친구야, 나 저기 동네 친구라고 했거든?
어?
무거우면 안 될 것 같은 거야, 주제가.
어.
너와의 스토리를 다 얘기하면 우리 너무 다큐라서.
다시 가시죠. 다시 가시죠, 여러분.
<laughs> 한 단어로 정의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나 되게 미안하네.
다시 갑시다. 다시 갑시다. 다시 갑시다.
무장애 탐방로 해가지고 휠체어로 다니기 편하게 해놓은 거야. 산에 이렇게 돼 있는데 있는지를 몰라가지고. 흙길도 평지면 다닐 수는 있거든? 아이 있으신 분들도 유모차 끌고 오기 좋잖아. 그리고 좀 노인분들도 어, 오시기 편하고.
어머, 어머, 중아, 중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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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람쥐야. 다람쥐 뭐 되게 힘든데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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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청설모 아니야, 저거.
다람쥐다. 청설모 아니네.
응.
귀엽다.
어머, 웬열. 집에 가져가고 싶네.
그러니까 여기는 사람이 막 이렇게 뭐 이렇게 건드린 흔적이 없으니까, 그러니까 자연 그대로니까 그래서 공기도 좋고 물도 엄청 맑은 것 같아. 어, 지금 거의 다 왔어. 어, 한 바퀴 다 돌았어.
음. 거의 다 끝났네.
어, 이제 입구잖아. 또 산은 휠체어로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곳을 거의 못 들어봤던 것 같아요. 사실 산 하면 꼭대기를 올라가야지 뭐 이제 산 갔다 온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, 저도 그랬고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어, 오시면은 피톤치드 향도 맡으실 수 있고 뭐 새소리, 물소리도 들으시면서, 어, 즐겁게 산책을 하시기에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
너 여기 들어온 거는 처음이야, 나는? 들어올 수 있어? 일반 사찰로 못 들어오잖아. 다 계단으로 돼 있어가지고.
어, 그치.
응, 응.
근데 경사로 있는 데는 처음 봐.
그니까.
아, 여기 건물에도 경사로 있다.
오, 야, 이거 되게 잘 돼 있다.
와, 법당에. 우와. 여기가 템플스테이로 되게 유명한 절인가 봐. 그 드라마 송중기 나왔던 빈센조 있잖아. 거기에 나오는 스님들이.
헉, 이건 뭐야? 이것저것 체험하는 것도 되게 많다. 응. 아차. 어머, 이건 뭐야?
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강, 건강에 대해서 적었고요.
언니 사업 잘 되라고 한마디 써줘.
어, 그렇게 쓰려고 했어, 지금.
음, 역시.
음.
구체적 돈 금액도 제시해줘.
친구가 <laughs> 건물주가 되어서 같이 데리고 많이 좀 다녀줬으면 좋겠다? <laughs> 응? <laughs>
아, 웃긴다.
아, 일상에서 좀 지쳐있는 사람들? 그런 사람들이 좀 뭔가 힐링하러 오는 그런 것 같아가지고 아, 마음 편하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일상에 있는 거 다 내려놓고 한번 와가지고 푹 쉬다 가고 싶다, 그치? 산책 코스도 너무 좋았는데 또 절도 함께 들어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사실 절 안에 계단들이 많잖아요. 근데 여기는 다 경사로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. 절도 같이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원래 산에 오면은 아, 옛날, 어!
응. 응. 막걸리?
역시 배운 사람.
응. 응.
파전이랑 막 이런 거, 도토리묵?
응.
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.
야, 경사로 너무 잘 돼 있다. 어머, 심지어 안 밀어도 돼. 어, 잘 먹겠습니다. 네.
이런 거 뭐 너무 좋아해요. 이런 나물 나오는 산채 정식 뭐 이런 거. 네? 맛있어?
음, 맛있어. 맛있는데? 하나 확실해. 시금치가 있어.
어, 날씨가 너무 덥다, 그치? 여기 케이블 타, 타고 올라가면은 그 위쪽은 엄청 시원하대. 어딜 가도 다 경사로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.
네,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앞으로 좀 가자. 아, 불안하게 보나 보네. 아니, 아니. 굉장히 편하구만.
빠르다.
음, 아우, 와우.
좋아?
음, 너무 좋아.
처음 타보지?
처음 타봐.
음.
음, 어, 되게 높아.
아, 이거 타고 편안하게 저기 정상까지 갈 수 있으니까.
음,
이게 꽤 길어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?
이십 분 정도?
음, 음. 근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못 오겠다?
음, 그러게.
<laughs> 되게 높은데?
네. 어, 왔다. 잘했어. 어, 여기 너무 좋다. 여기 구름 봐. 진짜 완전 하늘이랑 맞닿아 있는 것 같다, 여기는. 엄청 높다. 한번 이렇게 좀 장거리 나오는 데까지 맘먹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.
그치? 쉽진 않지.
어.
근데 우리 진짜 휠체어 가지고 올만하다. 정말로.
너가 있으니까는 내가 다 든든하게 오지.
응.
혼자면은 결심을 못했을 것 같아. 요새 좀 어디 여행 가거나 외출하는 게 조금 어려워지니까 조금 더 이런 장소가 좀 소중한 것 같아. 예전에 아무 데나 갈 수 있을 때는 그런 걸 못 느꼈거든? 근데 이제는 어디 한번 이동하려면 어렵고 뭔가 한번 이렇게 나오면 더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치? 어때? 언니가 준비한 여행 어떠니?
너무 좋아.
너무 좋지? 또 오고 싶지?
음, 음, 또.
네. 우리가 이렇게 높은데 하늘하고 맞닿은 데를 이렇게 둘이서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전에는 한 번도 못 해봤던 것 같아. 음, 이렇게 높은 곳까지 너랑 이렇게 와서 이렇게 있다니 너무 신기하다 진짜 생각해보니까. 그냥 이렇게 갈 수 있는 데를 찾아보면 또 얼마든지 다른 데도 갈 수 있지 않을까? 음. 막상 오니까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휠체어로 오기가 앞으로 다른 데도 이렇게 찾아가지고 또 너랑 다니고 싶다. 음.